구독, 알람설정, 컴배는 팬티브.
아직?
잠깐만, 저쪽에 연막 뿌릴게요.
아이고야. <clears throat>
사고인데? 일단 살릴게요, 이슬씨.
이쪽에 담벼락 뒤에. 이쪽에 피채워요? 저 앞에 있어요.
오케이, 확인.
멀리서도 쏜다.
아, 야, 에미사.
이거 그냥 집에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 바로 앞. 나온다 나온다.
기절.
Nice.
나이스.
Last 하나 어디야?
멀리 멀리 있는 거 아닐까?
사머씨다. 아까 이쪽에 한 팀 있었는데 여기 235도.
멀리서 온다, 멀리서 온다. 5방향으로 와요, 지금. 제 기준 5방향.
스마트핑 좀.
핑.
드링크만 먹을게요. 아이고야.
아, 술타. 아, 드링크 드릴게요, 제가. 저 다시.
스마트핑,
뿌렸어요.
나이스.
스마트핑 저기.
걸어와?
어, 걸어와.
나 쏜다, 나 쏜다.
어, 뒤에 뭐야?
뭐야?
다른 팀이 아예 다른 팀이야.
이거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집 들어가요, 집 들어가. 각이 너무 많은데? 500레벨.
4번님, 4번님 들어와야 돼.
아, 씨발, 붙었다.
와, 이게 또 기절했어요. 붙었다 붙었다.
이슬씨 멀리. 285.
아, 탄속 계산을 해야 되는구나 참 이 게임.
안 보이는데?
아까 하나 있었어요. 죽었나?
잡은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다른 팀한테,
지네끼리 싸운 것 같은데?
네, 다른 팀한테 닦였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이 집이 자리가 너무 좋다.
아, 씨발! 내 집에. 내 집 2층 들어왔어. 오진아, 내 집 2층 들어왔다?
네.
나이스.
나이스.
6kill 뭐야?
내
한 챙기고.
너무 잘하시는데?
집 2층에 뛰어나온 건가?
어, 2층에서 뛰어나온 거 아닐까?
와. 근데 다음 자기장 안 걸칠 것 같은데, 이거.
와, 씨. 개작살 났네.
어, 여기서
나 사운드 아예 못 들었어.
몇 명이 잡힌 거야?
어떻게 사운드를 아예 못 듣지?
아까 깨졌긴 했는데, 아, 이게만 이렇게.
혹시 팬시님 제 화면 보고 계셨나요?
아, 안 봤던 것 같은데? 봤다가 넘긴 것 같아요.
아니, 왜 사운드가 아예 안 들렸지? 차 온다.
<clears throat> 몇 팀이 오는 거냐, 와.
하머씨 하나 대단하군.
아씨, 그 집 뭐야 대체? 내렸다.
돌산에 내린다.
근데 굳이 교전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아니, 교정 안 하게요.
응. 혼자
있는데?
마음대로 해.
도전.
과연 펜시는 도전할 수 있을 것인가, 제대로.
아니다, 이거 너무 미친 짓이다. 어, 차 타고 엄폐 만들어야 돼, 지금 가서.
나 혼자?
펜시 만들어.
아, 근데 위에 사람 있어, 왼쪽. 왼쪽 위 사람? 그래, 싸운다. 오른쪽 위 싸운다.
우진이 탄이 없어. 이거 대참사 안 돼, 우진이 탄 없는 거?
그러니까.
구상은 있어요?
구상은 있어요. 구상 4개.
아,
40에 17발 약간 오반데?
탄 없는 게 좀 오반데. 아니면 내가 이거 차 타고 그냥 돌진할까, 앞에?
아니야, 그거 너무 미친 짓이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같이 터지는 게 낫지 않나? 아닌가? 나도 이제 화살 없다.
에?
나 전투 능력이 없는데 이거 어떡하지?
판 뒤에?
왼쪽에 한 명? 차 터진 쪽에 한 명? 지금.
한두 판 뒤에 뭐라고요?
쟤네 둘이 싸운다. 2대2. 그럼 연막 계속 깔자, 그냥. 아이고.
이거 자리 잡고 엄폐 만들어야 된다. 차 터지기 전에. 나이스, 나이스. 엄청 나오고 있다.
폭 쓸 수 있지 않나?
하나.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총 40에 17인데? 개반데?
아, 이거 어떡하지? 콩 화살이 없어. 쟤네 하나 기절이고.
너무 미친 짓인데, 이거?
주먹은 써도 된다 했거든? 쟤네 살리고 있을 때 싸워야겠는데?
와, 씨, 이거 좆됐는데, 이러면?
내 앞에 둘.
이거, 이거 차로 엄폐 세웠어야 되는데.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아, 좀 때렸는데. 아, 후라이팬이었으면 잡았다, 저거. 분홍색 옷이 피가 없어, 지금.
어, 잡아버리자.
아니야, 둘이야.
아, 씨발.
그래서 내가 지금 안 건들고 있었던 거야.
그러네.
폭 하나 남은 거 그냥 저기다 쓰면 안 되나? 저 두 명인데. 지금 폭 던지면 딱, 지금 폭 던지면 딱인데, 저거.
1대 2대 2인데, 이거?
1대 2대 2라서 안 쓰는 거야 지금.
1대 1대 2. 저 위에 둘, 밑에 하나.
이거 할만하다. 폭.
니.
아니, 왼쪽, 왼쪽. 아, 와!
아!
와, 바로 앞이었는데, 까비.
와, 개깜짝 놀라. 김희솔 맞아.
아, 씨발.
어디지? 2층인가?
아니요, 밖에 있어요.
밖에, 밖에, 밖에.
아, 폭을 여기서 잤으면 안 되는데.
아, 붙었다. 둘 붙었다. 아, 씨발. 1층 밖에. 야, 능선에도 하나 있어, 여기.
아, 존나 잘해 얘네.
아, 뭐야. 아, 삥. 아, 연막 깔라 했는데.
이솔 못 살리나? 저거?
집안에 하나 들어갔어. 1층.
아, 미쳐버리겠어.
1층 방에 하나.
미쳐버리겠어.
1층 방에 하나 들어갔어. 거기 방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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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거기 있잖아, 거기 있잖아, 방에 있잖아, 방에 있잖아.
뭐야?
아니, 아니, 방에 있다니까.
아, 그래?
아니, 방에 있다고. 거기 앞에 하나 있다니까. 그, 방에 앞에 있다니까.
하나 기절. 살리러 간다.
네.
담벼락이 하나.
나 죽어요.
뭐야, 다 죽어?
와, 망했다. 아.
이거 어차피 다 죽었으니까 그냥 총 쓸게.
오케이 오케이.
저 살리겠다, 기절.
얘네 언제 어떻게 기어서 왔어? 내가 말했잖아. 기는 소리 들렸다니까?
아, 씨.
이럴 수가.
죽여줘. 나이스.
소라, 나 살릴 수 있어? 나 살릴 수 있어, 바로?
아, 까비. 까비, 계단 많이 밟았는데. 아, 조준했어야 돼.
안 된다니까.
뭐야 이거?
추진력을 얻어보자.
아, 씨. 운전 실수하면 안 된다니까.
새끼들아, 새끼들아.
운전 실수하면 안 된다니까. 이거 오면 살림, 오면 살림.
어, 오면서 두 명 쳤어?
오면 살리긴 해.
어, 두 명 쳤어.
오면 살리긴 해. 걔가 라스트 하나야. 지금 싸운 애가.
근데 연막 있으면 펴봐, 연막 있으면 펴봐. 내가 살릴게.
연막 폈어 얘들 다.
재민아, 연막 펴봐.
얘네가 연막을 폈는데?
얘네가 연막을 폈어요. 붙는다, 붙는다.
우리한테 오는 중, 우리한테 오는 중.
지금 붙는다.
어, 이솔 다리 맞아. 어, 왼쪽으로. 아이고야.
아, 씨발.
존나 웃기네 이거.
붙는다, 붙는다, 붙는다. 앞에까지 붙었다. 내 차 앞에. 이거 그냥 빨리 붙어줘야 돼. 빨리 붙어줘야 돼. 차 앞에 붙었다. 차 앞에예요.
나이스!
나이스!
<laughs>
뭐야.
뭐해, 뭐해, 차를 왜 타?
차에 타기가 눌려.
나 차에 깔려 뒤질 뻔했네.
나 그 뒤쪽 두 명 차로 쳤어.
연막 깔아야 될 것 같은데,
나 연막 없어.
연막이 없다고? 내 시체 있어, 연막.
트럭 들어가!
우진아, 트럭 들어가, 우진아, 트럭 들어가.
트럭 들어가!
트럭 들어가. 아.
존나 많아!
이거 나오면 살려, 나오면 살려.
재민아 살려줘.
연막 있잖아, 이제 먹었잖아.
연막 없어도 이건 살릴걸?
재민아 살려. 재민아 살려 뭐해?
아니, 살리라니까? 아니,
아, 못 살린다. 못 살리는 거였나 보네. SR로 쌌네.
일단 연막도 있었는데, 왜.
음악이 없어.
너, 씨, 왜 자꾸, 씨, 너 자꾸 그런 식으로 할래? 내가 연막 먹으라 했지, 내 시체에서.
야,
왜 이렇게 사람이 이기적이야, 어? 누가 안 살려줄 거야, 이제.
맞아.
아, 할 수 없다. 이제부터 랜덤 듀오, 랜덤 스쿼드를 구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재민이 빼놔자.
아, 어쩔 수 없지.
맞아. 근데 오면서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 다 했어.
맞아, 맞아. 인정, 솔직히.
차로 두 명 다치고.
그럼?
그것이 다 맞춰놓은 건데.
아니, 4번이 와서 다 잡아줘야 되는 걸, 어? 펜시가 리볼버 들고 잡아주고 있고.
막 없는데 저
아이고야, 망했다. 못 잡았어? 뭐야, 얘?
알아서 죽는데 뭐야?
내 거 힐템 가지고 가. 달려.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려야 돼.
아, 나 이거 그 추락사인데 이거?
아이고야, 추락사인데? 아이고야, 잘 가.
아, 추락사 이거. 아.
아, 마크가 이렇게 허무하다니.